친게 생일 선물 택배 붙이고 직공 조지는 학구. 요즘 상태 싱싱미역이라 더 트롤짓을 했답니다. 이노치. 친구에게 미리 주소를 물어보지 않은 점. 학원에 있는 친이한테 냅다 전화 걸어 화면에 학구 엽사 대문짝만하게 나오게 한 점. 주소 알려줬는데도 다른 장소로 보낸 점. 박스 크기 안 맞아서 구겨 포장한 점. 편지지도 크기 안 맞아서 구겨진 점. 손절 안 당한 게 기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언제 다 손으로 쓰고 있냐. 운동하며 포켓몬za 조지는 학구. 미션 안 하고 삥 뜯어서 또 쇼핑만 하고 있네요. 이로치도 자만추.